어빙아트입니다. 릴레이 보드에 제가 보시면 이제 이 차단기를 설치해서 이제 AC 220V를 제가 이제 물려놨습니다. 그럼 이제 이 왼쪽은 이제 R상이고 오른쪽은 이제 N상이라고 제가 정하고, 이제 이 R상을 이제 릴레이 이제 아웃풋 쪽에다가 이제 밑에는 이제 short bar를 써서 이제 전부 다 COM을 다 잡았습니다. COM을 다 잡고 이제 이 릴레이 A 접점을 이제 타고 이렇게 이제 노란 선은 첫 번째 이제 MC로 연결을 제가 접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녹색은 이제 두 번째 MC, 밤색은 이제 세 번째 MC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제 COM으로 이제 N상을 잡아놨습니다. 전기는 항상 이제 R과 N 두 개가 이제 들어가야지 이제 이 코일이 이제 전자석이 돼서 동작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램프를 제가 연결을 했습니다. 보면 이제 이 R상을 이제 이 MC 보조 접점 쪽에 이제 normal open하고 normal close 이제 COM을 이렇게 잡아놨습니다. 이 앞쪽은 이제 normal open이고 뒤쪽은 이제 normal close입니다. 그리고 평상시에는 이제 normal close가 이제 붙어 있으니까 제가 이 스톱 버튼 이제 정지 상태로 이제 동작을 안 했으니까 이제 이 주황색을 제가 결선을 해놨고, 다음에 이제 이 녹색은 이제 normal open입니다. 그러면 이 magnetic 스위치가 이렇게 들어가서 동작을 하게 되면 기동을 하게 됩니다. 그럼 제가 로직을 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P00은 제가 푸시 버튼에 이제 자동이라고 그랬고, P1은 이제 기동 버튼, 이제 P2는 정지 버튼. 그럼 이제 이 푸시 버튼은 이제 스프링이 있어서 다시 복귀를 합니다. momentary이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이제 전기가 들어갔다가 이제 이렇게 자기 유지 회로를 구성하게 됩니다. M10을 통해서 이제 M10이 자기 유지가 되어 이제 살게 되면은 이제 정지를 안 한다면 이제 계속 살아 있으니까 이 타이머 이제 TON 이제 T0 이제 50 이제 50이 되었을 때 이제 동작을 하면서 T0가 삽니다. 그러면 이제 T0가 이제 살면은 이 T1이 이제 다시 카운트를 하게 됩니다. 50이라고. 50이 되었을 때 이 T1을 이제 끊어주게 되면은 이제 정지를 하게 됩니다. 그럼 다시 또 이제 반복을 하게 됩니다. 계속 이제 꺼졌다 켜졌다 꺼졌다 켜졌다 이제 반복을 합니다. 이쪽에 껐다 켰다 껐다 켰다 이제 반복을 하게 됩니다. 그럼 제가 기동 버튼을 한번 누르어 보겠습니다. P01입니다. 기동 버튼이 이제 그럼 50이 되었을 때 이제 이 T0가 살면서 이제 램프가 켜지게 됩니다. 이게 반복을 하게 됩니다. 이 회로를 이제 보통 이제 전문적으로 말하면 이제 플립플롭이라고 이제 얘기를 많이 합니다. 제가 한번 실습하고 있는 걸 한번 보겠습니다. 25번만 제가 지금 연결했습니다. P25, 25가 살면은 이제 첫 번째 릴레이가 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보조 접점을 통해서 이제 램프를 살려주고 이 MC를 이제 동작시켜 주게 됩니다.